자, 다항식 fx를 2차식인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1이랍니다. 여기까지 검산식으로 나타내 보면요. Fx를 2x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요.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계속 읽어나가면 다항식 f3x를 1차식인 x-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하는 거네요. 그거는 얘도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1차식 x-1을 0으로 만드는 1을 대입할 겁니다. 그러면 1을 대입하면 f3이 얼마니? 라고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문제 푸는 것을 계속 이어나가면 아까 정리해두었던 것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이렇게 해버리고요. 그러면은 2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3, qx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 fx다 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아까 f3이 얼마니? 라고 했기 때문에 x 대신에 3을 대입할게요. 3을 대입하면 전체가 0이 돼버리고 3 넣으면 3, 4, 12 마이너스 1. 그래서 정답은 11이 됩니다.